제가 개인 택시를 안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돈이 없습니다. 개인 택시를 하려면 번호판이 필요하거든요. 개인 택시 번호판이 1억 정도 합니다. 이제 차까지 좀 괜찮은 거 하려면은 한 3천만 원 드린다고 치면은 1억 3천을 받고 개인 택시를 시작을 해야 돼요. 근데 저는 돈이 없습니다. 지금 나 20대고 아직 한 칸 남았고 30대까지는. 근데 1억이 어딨어. 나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왔지만 쓸 땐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돈이 없어요, 제가. 대출을 받아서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내가 만약에 1억 3천을 풀로 대출을 때렸어. 그러면은 달에 박아야 되는 할부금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 일단 갚아야 되잖아. 나중에 내가 다 갚으면 번호판 가격은 유지가 돼서 1억이 나한테 묶여 있다고 해도 대출을 받아서 할 정도로 개인 택시를 할 필요성을 못 느껴요. 1억 3천을 박아가면서 할 정도는 아니다. 사납금이 없어지겠지. 근데 대신 이제 대출금이 생기잖아. 그게 그거라니까, 따지고 보면은. 그때부터는 이거 노예로 살아야 돼요. 노예. 그런 라이프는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. 난 솔직히 누가 대준다 그래도 개인 택시 안 해. 별로 좀 약간 이렇게 뭐 메리트를 못 느껴요. 약간 법인 택시의 장점도 있거든요. 개인 택시가 돈 더 벌잖아요. 150만 원 차이입니다. 150에서 한 200 정도 차이인데 그거 그냥 회사 뭐 주고 뭐 나 열심히 편하게 일하면 되잖아. 털 수 있을 때 털고 나갈 수 있으니까. 글쎄요, 회사도 먹고 살아야지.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 이유로는 운전 경력 미달입니다. 제가 2023년에 면허를 땄거든요. 개인 택시를 하려면 5년 무사고라는 경력이 필요합니다. 면허를 딴 지 5년도 되지 않았어요. 자격이 안 된다. 어차피 자격도 안 되는 거 법인택시 하지 뭐. 그냥 애초부터 입국 컷 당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저는 원래 꿈이 있어요. 원래 제 드림, 내 가슴 속에 이 야망 아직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에 돈 벌러 잠깐 택시 찍먹 하는 거예요. 개인 택시로 전향을 한다는 건 이 앞뒤가 안 맞잖아. 꿈이 있는데 왜 개인 택시를 하세요? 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좀 돈이 필요해가지고 회사보다는 좀 많이 땡길 수 있는 직업이 필요했어요. 그래서 택시를 하는 거고, 그러니까 내가 뭐 1억 3천 들여서 만약에 면허를 샀다 쳐. 원래 꿈이 있지만, 근데 이거를 내가 꿈을 실현하고자 하면은 번호판을 이제 팔 수가 있잖아요. 양도 양수가 가능하니까. 근데 번호판을 사면은 5년 동안 못 팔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1억 3천을 대출을 받아가지고 한 3년을 이제 시간을 꼬라서,
카카오티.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일단 이거 좀 갔다 올게요. 아이씨. 개인 번호판을 내가 샀더라도 파는데 5년 뒤에 팔 수 있어. 꿈을 향해 가야 되는데 그 잠깐 동안이라도 개인을 사서 빚을 갚고 개인 택시를 파는 데까지 5년이란 시간을 내가 투자를 해야 된다고, 이 택시에다가. 그 생각이 따로 없기 때문에 좀 운전 경력 미달도 있지만 이거 자체가 빡세기 때문에, 그러면 내가 몇 살이야 그때 되면은 늦지. 그래서 이제 좀 세 번째가 한정적 수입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그러니까 택시로 500, 600, 700까지도 가능해. 택시에 대해서 깊게 이렇게 내가 뭐 이렇게 많은 경험을 해본 건 아니지만 재밌기도 하지만 평생 해먹을 직장이라고 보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내 마인드 자체가. 그러니까 물론 5, 600 버는 거 쉽지 않지. 쉽지 않은데 이제 5, 600 벌어서 최고 아웃풋이라고 하면 뭐 내 집 마련 정도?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큰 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택시로는 부자가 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5, 600을 벌지만 부자가 되기에는 어려워. 그래서 이제 퇴사하고 중장년층들이 이제 택시를 하는 이유가 그렇게 쇠가 빠지게 안 해도 되니까, 내 집 마련도 돼 있고 여유가 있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이 나는 끝이라고 봐. 좀 이게 한정적인 수입이 있다. 이게 택시로 500, 600을 벌어 만약에. 근데 이제 강남의 어떤 건물주는 건물 임대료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700을 월세로 받아버리잖아. 또 따지면은 노동의 차이가, 그러니까 부자가 되기엔 좀 어려워요, 택시가. 나는 부자가 되고 싶거든. 근데 택시로 부자가 될 순 없거든. 그래서 크게 뭐 이렇게 엄청나게 뭐 좀 약간 몸을 담그고 싶다, 약간 요런 느낌은 좀 없습니다. 그러니까 택시 물론 진짜 재밌거든. 진짜 재밌어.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좀 느끼겠지만 택시 진짜 재밌는데 지금 내가 막 여기에다가 전념하고 뭐 그런 필요성은 따로 느끼지 않습니다. 뭐 법인도 사실 나쁘지가 않아요. 생각보다 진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고, 많은 것들을 어떻게 배우는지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 유튜브 계속 보시면 됩니다. 제가 배우는 것들, 제가 느끼는 것들, 그리고 제가 본 것들을 유튜브에 남길 거기 때문에 결국엔 내 영상 일기야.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요 정도랄까요? 이 이유라는 게 개인 택시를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요렇게 살펴봤습니다. 이 업계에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더 다른 것들도 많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지? 감사합니다.